샬롬, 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명품을 좋아하십니까? 우리가 보통 명품이라고 하면 명품 가방이나 명품 시계와 같이 고가의 제품들을 생각합니다. 그런 고가의 제품을 소유하고 있거나 그것으로 몸을 치장하면 우리의 육신도 명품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없는 인생은 결코 명품 인생이 될 수 없습니다. 성도는 세상의 명예와 권세보다 주님 안에서 더 큰 가치를 추구하고 만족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세계적인 바이올리스트인 비발디가 희대의 명기 스트라디바리우스로 연주하는 콘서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스트라디바리우스라고 하면 세상에서 최고의 명품 바이올린으로 알려진 악기입니다. 드디어 연주가 시작되었고 청중들은 그 아름다운 선율에 도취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역시 악기가 좋으니까 저런 소리가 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름답게 울리던 바이올린 연주가 갑자기 그쳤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며 무대 위를 바라보는 순간 비발디는 바이올린을 높이 치켜들였다가 바닥으로 내리쳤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저것은 스트라디바리우스가 아닙니다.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있는 저급품 바이올린입니다. 비발디 선생님은 여러분들에게 참된 음악은 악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연주하는 사람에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한 것입니다. 사회자의 말이 끝나자 또다시 아름다운 명품 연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하여 아침 일찍부터 부지런히 노력합니다. 그러나 예수 없는 인생은 소망이 없는 인생입니다. 저는 그런 노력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고 큰 자동차가 있더라도 기름이 없으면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좀 부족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쓰신다면 우리는 명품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윗은 허물과 실수가 많은 인생이었으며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로서 부모에게 물려받을 것을 전혀 기대할 수 없는 사람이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언젠가 없어질 세상의 방법으로 열심히 살려고 하지 마시고 영원하신 하나님께 붙들려 하나님의 방법으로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윗과 같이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들어 쓰신다면 우리는 명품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씨티에스 가족 여러분, 우리 주님 안에서 명품 인생을 살아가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며 영원한 풍요와 충만함을 허락해 주십니다. 세상의 명예와 재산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향해 나아가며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 진정한 행복과 의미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먼저 누리며 나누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